일단은 뭐 자주 뵙고, 뵙고 자, 서로 자주 만나서 이제 얘기를 많이 했었고, 어, 아무래도 이제 그, 그 유 작가님은 이제 그 뭔가 조형물이나 거기에 있는 진짜 되게 피지컬한 무언가를 만드시는 거라면, 사실 저는 어, 어떻게 보면 조금 서포트에 더 가까워요. 그래서 이 영상 프로젝션 매핑이라는 게, 어, 그냥 이런 공간들에다가 바로 덧 입히는 조금 어떻게 보면 약간 비물질적인 네, 그런 작업이다 보니 먼저 이제 전체적인 구성과 작품을 이제 만드실 거를 먼저 선정하시고 만드시면 그 위에다가 제가 조금 더, 더 많은 이야기를 풀어넣는 좀 그런 애드온 시키는 방식으로 좀 작업을 했기 때문에, 어, 사실 작업을 하는 그런, 어, 과정들은 굉장히 매끄럽게 진행이 됐었죠. 어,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만드는 작품들이 사실 뭐 미디어 프로젝션 매핑, 이게 조금 비물질적인 뭐 것들을 투사하긴 하지만 이제 첫 시작은 굉장히 좀 물질적으로 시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영상이 투사되는 이 공간 자체를 쓰리디 스캐닝을 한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어, 전체 공간을 파악을 먼저 합니다. 그래서 이 우리가 어, 바닥 투사면이 예를 들면 바닥에 쏜다고 하면 이 투사면이 몇 미터 정도가 될 것이며, 어, 그 다음에 이 프로젝터를 어느 위치에 놓아서 어떻게 몇 대를 쏴서, 어, 몇 미터 정도를 커버해서 영상을 쏠지에 대해서 먼저 이제 하드웨어 시뮬레이션을 거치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시뮬레이션 작업을 하고 난 후에 이제 거기에 맞춰서 가이드가 나오게 되면 이 가이드를 가지고, 어, 여기 들어가는 영상 콘텐츠를 작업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이게, 어, 그냥 영상을 원래 그냥 이런 티비에 나오는 뭐 아니면 그냥 모니터에 뜨는 영상을 그냥 이 공간에다 그냥 쏜다고 해서 사람들이 절대 뭔가 그냥 신기해하거나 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거든요. 그런 판타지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 이번에 작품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제 웜홀이 있으면 그 웜홀을 중, 중심으로 해서 이 웜홀에서 무언가 이렇게 퍼져나오는 듯한 네, 그런 효과를 주려면 이제 이 가이드에 맞춰서 영상도 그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, 어, 저희가 즉 영상을 만들 때 뭔가 영상을 만든다라는 느낌보다 이 세계의 일부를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네, 조금 더 작업에 아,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작품을 딱 이렇게 보셨을 때 그냥 꼭 오일팔이랑 연관이 되지 않더라도 그냥 내 삶 속에 있는 어, 내가 겪었던 상처와 갈등들이 그거를 어떻게 내가 마주했었는지, 그 다음에 어떻게 마주하는 게 앞으로 좋을지에 대해서 그냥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사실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. 네.